지난 시간에 호와 현, 그리고 부채꼴과 활꼴 이런 용어들에 대해서 정리를 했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부채꼴의 중심각과 부채꼴의 호의 길이 사이의 관계, 그 다음 부채꼴의 중심각과 부채꼴의 넓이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요 두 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는 원 하나를 먼저 그리셔야 돼요. 그래서 요렇게 원을 그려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원의 중심을 요렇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 중심을 그냥 O라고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죠. 그리고 원주 위에, 이 원의 위에 두 개의 점을 잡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요렇게 A와 O를 연결하고 A와 B를 연결해서 부채꼴 하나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부채꼴 하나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? 그리고 이 부채꼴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하면요. 이 원의 중심 O 있죠? 이 원의 중심 O를 딱 고정시켜 놓고 얘를 회전축으로 요렇게 회전을 시킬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요걸 팽그르르 회전시키면 얘가 돌고 돌고 돌다가 어느 순간 딱 멈추겠죠. 그래서 여기 와서 이렇게 멈췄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. 요렇게 멈춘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이쪽에 또 뭐가 생기냐 하면 당연히 이쪽에 부채꼴 하나가 요렇게 놓이게 됩니다. 그렇겠죠. 근데 이 두 부채꼴은 어떤 부채꼴이냐 하면 하나가 회전해서 요 자리로, 그죠? 위치만 변화한 부채꼴이기 때문에 이 두 개는 모양과 크기가 똑같은 합동인 도형이 됩니다. 이해가 되시죠? 그래서 얘네들은요, 모두 똑같고 중심각의 크기가 서로 똑같고요. 당연히 호의 길이도 똑같고 당연히 두 부채꼴의 넓이도 똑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걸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거꾸로 생각한다는 건 뭐냐 하면 하나의 원에서 부채꼴을 두 개를 그리는 건데, 만들 텐데, 이때 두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지도록 부채꼴 두 개를 만드는 거죠. 그러면 이 두 부채꼴은 하나를 이렇게 회전해서 다른 하나에 싹 겹치게 만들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. 그렇겠죠? 그러면 두 부채꼴은 호의 길이도 당연히 똑같고, 왜냐하면 두 개가 겹쳤다는 얘기는 서로 합동이란 얘기가 되니까요. 그죠? 그래서 호의 길이도 똑같고 두 부채꼴의 넓이도 똑같아지는 겁니다. 이해가 되십니까? 그래서 우리는 이 부채꼴의 중심각과 호의 길이 그리고 넓이 사이에 이런 관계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뭐냐 하면 하나의 원에서 두 개의 부채꼴을 만드는데 두 부채꼴이 중심각의 크기가 같다면 두 부채꼴의 호의 길이도 서로 같고 두 부채꼴의 넓이도 서로 같다. 요걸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.
게다가 지금은 제가 하나의 원에서 만든 두 개의 부채꼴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의 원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. 이 원과 모양과 크기가 똑같은 원이 옆에 있을 때 이쪽에서 부채꼴 하나, 이쪽에서 부채꼴 하나를 만들어 두 개의 중심각이 똑같게 부채꼴을 만들어준다면 두 부채꼴은 당연히 호의 길이도 같고 넓이도 똑같아질 거다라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반지름이 똑같은 원들에서 부채꼴을 만들 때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똑같도록 부채꼴을 만든다면 그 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는 각각 서로 같다라는 거. 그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둘의 관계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요. 첫 번째 우리가 뭐라고 정리를 할 수 있냐? 자, 여기다가 써드릴게요. 첫 번째, 반지름이 같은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부채꼴은 호의 길이와 넓이가 각각 서로 같다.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해되시죠? 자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요. 여기에 그냥 요런 부채꼴 하나를 그냥 그려볼게요. 그래서 요렇게 부채꼴만 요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부채꼴이에요. 그죠? 이때 요 부채꼴을 이제 똑같은 걸 하나 복사해서 요 옆에다 갖다 붙이는 겁니다. 요런 식으로. 그래서 이게 너무 부채꼴이 너무 여기가 동그랗게 생겼네요. 그래서 요 똑같은 부채꼴을 여기다 이렇게 갖다 붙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요렇게. 그러면 처음 있던 부채꼴과 요렇게 하나를 더 복사해서 갖다 붙인 부채꼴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? 요걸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요 중심각 있죠. 이 중심각의 크기는 원래 요거였는데 똑같은 게 하나 더 붙음으로 인해서 요렇게 중심각의 크기가 전체 두 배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됐죠? 그 다음에 호의 길이도 요렇게 여기까지가 호의 길이었는데 하나를 더 갖다 붙이니까 호의 길이가 두 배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쵸? 그럼 넓이도 당연히 몇 배가 되겠어요? 두 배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, 아, 중심각의 크기가 두 배인 부채꼴은 원래 부채꼴에 비해서 호의 길이도 두 배가 되고 넓이도 두 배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죠. 너무나 당연한 사실입니다. 그쵸? 즉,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, 그러니까 하나의 원에서 부채꼴을 만들 때 중심각의 크기가 두 배인 부채꼴은 호의 길이도 두 배가 되고 넓이도 두 배가 된다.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럼 여기에다가 이 똑같은 부채꼴을 하나 더 갖다 붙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죠? 그러면 중심각의 크기는 하나, 둘, 세 개니까 처음 거의 세 배가 되겠죠. 그럼 호의 길이도 똑같은 호가 하나, 둘, 세 개가 더해지는 거니까 호의 길이도 세 배가 되고 넓이도 당연히 세 배가 됩니다. 그럼 여기서 또 말할 수 있는 건 중심각의 크기가 세 배가 되면 부채꼴 호의 길이도 세 배가 되고 부채꼴의 넓이도 세 배가 된다라는 겁니다. 그쵸? 어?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요. 그죠? 하나의 변량이 두 배, 세 배, 네 배가 될 때 다른 어떤 변량이 똑같이 두 배, 세 배, 네 배가 된다라면 그 두 개 사이에는 정비례 관계가 성립한다. 이거 우리 배워서 알고 있죠. 그쵸? 그래서 아, 그렇다면 부채꼴의 중심각과 부채꼴의 호의 길이, 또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와 부채꼴의 넓이 사이는 정비례 관계가 성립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이해되시나요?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뭘 얘기할 수가 있냐 하면 바로 이겁니다. 반지름이 같은 원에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각각 정비례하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이해됩니까? 예, 이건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간단한 예제를 하나 풀어보시면요. 여기 이제 원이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원의 중심이 있겠죠. 그래서 여기쯤에 원의 중심이 이렇게 찍히고 부채꼴 하나를 우리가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, 요렇게 부채꼴을 만드는데 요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삼십 도래요. 그 다음에 요때 호의 길이는 삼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부채꼴의 넓이는 구다. 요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육십 도인, 여기가 육십 도인 부채꼴을 만든다면 이 부채꼴 호의 길이와 넓이는 어떻게 될까? 이걸 생각해 볼 수가 있죠. 당연히 중심각이 두 배가 되었기 때문에 호의 길이도 두 배가 됩니다. 그래서 호의 길이는 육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넓이는 두 배가 돼야 되겠죠? 네, 그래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? 넓이는 얼마다? 네, 십팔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됐죠? 음. 그러면 예를 들어 여기에 세 배짜리 요렇게 우리가 요렇게 만들었다고 칩시다. 그래서 요 각도가 구십 도예요. 그죠? 이때의 이 호의 길이와 그 다음에 이때의 이 부채꼴의 넓이는 어, 각각 또 얼마가 될까라는 건데 중심각의 크기가 세 배가 됐습니다. 그죠? 따라서 호의 길이도 몇 배? 세 배니까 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부채꼴의 넓이도 세 배가 돼야 되니까 이십칠이 돼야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됐죠? 그러면 자, 이쪽과 이쪽을 보는 겁니다. 예, 육십 도짜리와 구십 도짜리를 보면 중심각의 크기가 이분의 삼 배가 되었죠. 그죠? 따라서 호의 길이도 이분의 삼 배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육 곱하기 이분의 삼은 구. 맞죠? 그 다음에 당연히 부채꼴의 넓이도 이분의 삼 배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십팔에다가 이분의 삼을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? 이십칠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됐죠? 그래서 여러분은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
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반지름이 같은 원에서 만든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부채꼴은 호의 길이와 넓이가 서로 각각 같습니다. 그죠? 두 번째, 반지름이 같은 원에서 만든 부채꼴은 호, 아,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요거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